선한사람티비를 청하고 계시는 국내외에 계시는 성도 여러분, 문안 인사드립니다. 하루하루의 삶이 보람있고 또 진정성이 있으며 우리 이 땅에 보냄을 받은 사명들을 잘 감당하는 하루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독교 세계관 세 번째 말씀이 되겠습니다. 기독교 세계관의 기본 구조입니다. 여러분들이 영상의 그래프를 목격하시고 창조, 타락, 구속이라는 이 그래프의 의미를 설명해 내려가겠습니다. 먼저 창조입니다. 히브리 말로 바라, 크리에이션. 신학과 철학의 기본 명제는 나는 누구인가? 이 질문에 대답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내가 누구인가를 알기 위해서는 내가 어떻게 존재하게 되었는가를 물어야 합니다. 즉, 내가 어떻게 창조되었는지 그리고 우연히 생겼는지를 물어야 합니다. 이 세상에서는 대답할 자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 적은 첫째로 자연 만물의 창조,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셨습니다. 히브리어 이 바라는 무에서 유를 창조한다는 단어입니다. 이 창조는 태초라는 시간에 창조되어졌고 영원부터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이 세상의 현상은 한치의 빈틈도 없이 완벽하게 지어졌으니 완전 무결하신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는 것을 입증해 줍니다. 그 적은 첫째로 이 창조는 어떤 근원에서 발생된 것이 아니고 그리고 모체의 어떤 생식기를 통하여 나아진 것도 아닙니다. 위대하신 하나님께서는 전제된 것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 있게 하신 것입니다. 둘째로는 하나님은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연장도구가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하늘이 지어졌으며 시편 기자의 말씀처럼 시편 삼십사 편 육 절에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그 만상을 그 입 기운으로 이루었도다라고 노래했습니다. 셋째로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아름답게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구체적인 설계를 따라서 하나님의 능력과 솜씨로 지어진 세계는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만족스러웠고 아름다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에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It was very good 라고 했습니다. 아담이 죄를 짓기 전에 만물은 다 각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존재하였고 창조의 목적을 달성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엿새 동안에 질서 있게 창조하였습니다. 첫째 날에는 빛을, 둘째 날에는 궁창을 만드시고 하늘이라 불렀습니다. 셋째 날에는 궁창 아래의 물을 한 곳으로 모여 바다라 부르고, 마른 곳은 묻, 즉 땅이라 부르고, 땅은 종류대로 식물과 채소를 생산하였습니다. 넷째 날에는 해와 달과 별을 만드셨습니다. 다섯째 날에는 새 물고기를 만드셨고, 여섯째 날에는 동물, 마지막에 사람을 창조하시고 제칠 일에는 안식하였습니다. 결국 성경 창세기 일 장 이 장에 하나님이 인간을 어떻게 지었는가, 그리고 왜 지었으며 무슨 목적으로 창조하였는가를 세밀히 기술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대답을 회피하는 자들은 유물론적 사상을 가진 철학자들인데 우연히 존재하게 되었다고 설명합니다. 만물의 영장인 인간이 우연히 생겨난 동물이라면 인간의 가치나 목적을 모르기 때문에 제멋대로 살다가 고독과 절망과 불안 속에서 살다가 죽을 것입니다. 기독교 세계관에서는 하나님이 이 세계를 인간과 더불어 시간과 만물을 창조하셨다는 성경의 가르침을 믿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둘째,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이란 어떤 물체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속성과 영광과 존귀한 왕관을 쓴 영적 존재로 창조되었다는 말입니다. 그 의미를 협의적, 광의적, 즉 협의적은 좁은 의미로, 광의적으로는 넓은 의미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첫째로 협의적, 좁은 의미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 사 장 이 번에 창조에 명시된 대로 하나님께서 다른 만물들을 창조하시고 나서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이성적이고 불멸적인 영을 구비하도록 창조하시고 자기 형상을 따라 지식과 의와 참 거룩함으로 입히시어 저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법을 기록하시고 그것을 수행할 수 있는 힘도 주셨다. 그러나 변할 수 있는 그들의 의지가 자유를 허락받음으로 범죄할 가능성 아래 있었다. 그들의 마음에 기록된 이 법 외에도 그들은 선악의 지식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는 명령을 받았다. 이 명령을 지키는 동안 그들은 하나님과 사귀면서 복락을 누렸고 만물을 다스렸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은 지정의, 지식과 공의, 그리고 거룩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창세기에는 밝혀지지 않았으나 신약 성경에 중생된 새 사람을 말합니다. 에베소 사 장 이십사 절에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했습니다. 골로새 삼 장 십 절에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사람이 타락하기 전에는 하나님의 속성을 닮아서 지혜롭게, 의롭게, 그리고 거룩하게 지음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속성도 질적으로는 어디까지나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피조물로서의 지혜이며 공의이며 거룩입니다. 즉 공유적인 속성들이며 비공유적 속성의 것들은 아닙니다. 둘째로 광의적으로 하나님의 형상은 에서 말한 세 가지 속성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 자신이 성육하셔서 땅에 친히 오심으로 자신을 제시한 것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완전히 보여주셨으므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완전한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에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했습니다. 골로새 일 장 십오 절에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그러므로 중생된 신자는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입니다. 셋째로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사명을 받았습니다. 첫째, 사람은 하나님을 예배하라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사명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예배하는 의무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독처하는 것이 좋지 않아서 배필을 지어주셔서 생육하고 번성하도록 하여 사회를 건설하고 이웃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더불어 사교하는 인간으로 사명을 받고 창조되었습니다. 둘째는 만물을 정복하고 다스려 영광을 돌리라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만물을 정복하고 다스리라는 말은 다름이 아니라 사람이 만물을 섬기지 말고 만물을 연구 개발하여 그 사물의 기능을 찾아서 사람에게 유용하게 사용하게 하며 그 사람들이 하나님에게 영광을 돌리는 문화적 사명을 감당하라는 것입니다.
셋째는 사람에게 열심히 일하는 일꾼의 사명을 주셨습니다. 모든 만물은 하나님으로부터 사명을 받은 일꾼의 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삼라만상, 즉 우주에 있는 온갖 사물과 현상, 삼라만상과 땅 아래 땅 위에 있는 모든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꾼들이 나타나 우리를 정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해 줄 것을 고대하고 있습니다. 타락한 인간이 하나님의 뜻에 잘못되게 자연을 정복하고 잘못 사용하는 것을 무한히 탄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길게 말씀드릴 수가 없는 너무나 심오하고 중요한 교리이기 때문에 짧게 짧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뿐만 아니라 사람이 이 우주 만물을 사용하여 편리를 도모하고 또 궁극적으로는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도록 우리를 이 땅에 지어 주셨습니다. 이 사명을 일초일각이라도 망각해서는 안 되고 이 중요한 소명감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보람이 있고 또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기독교 세계관의 안경을 끼시고 내 자신의 삶과 가정의 삶과 직장의 삶과 그 어느 곳에 무엇을 하든지 기독교 세계관의 창조 타락 구속이라는 안경을 끼고 우리가 살아갈 때 보람 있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이 기독교 세계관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고 나의 신앙 철학으로 삼는다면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가게 되고 여러분이 어느 곳에서 무슨 일들을 하든지 많은 사람에게 유익을 끼치며 또 좋은 영향을 끼치는 자가 될 것입니다. 한 시간도 빠지지 말고 끝까지 잘 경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기독교 세계관의 말씀을 몇 시간에 걸쳐서 들을 수 있는 영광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창조하시고 창조함을 받은 인간이 타락하였습니다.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겼습니다. 계명을 어겼습니다. 원죄가 생겼습니다. 그리하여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인간은 스스로 죄성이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난 삶을 살고 인간 중심으로 살고 자기 영광을 위하여 살고 자기 명예를 위하여 살게 되었습니다. 불쌍히 여기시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어 주셔서 구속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 선택을 받은 소수의 크리스찬들이 타락한 이 세상을 복음화하여 원래의 창조의 세계로 되돌려 놓으라는 소명을 우리에게 주시고 이 땅에 보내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 소명감을 철저하게 느끼고 하루하루를 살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오라 하실 때 이 세상의 모든 것 다 버려두고 하나님 앞에 어여시 서서 보냄을 받은 소명을 잘 감당하였다고 칭찬 듣는 애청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가 세상을 다스리니 그 위엄이 넘쳐나고 그의 나라와 주의 영광 온 하늘에 가득하다. 저 흉악한 마귀의 무리 다 멸망케 하시는 주, 이 찬양을 주께 드리니 큰 영광을 받으소서.
주가 권능의 손으로서 이 세상을 창조하니 그의 놀라운 창조 솜씨 만 백성이 경탄하네. 저 하늘의 별들도 모두 주 영광을 나타내어 늘 돌보아 주시는 주께 큰 영광을 돌립니다.
주가 세상의 피조물을 인간에게 다 맡기고 순종하라는 말씀으로 그 권위를 주셨도다. 온 땅 위에 주님의 위엄 늘 넘치며 가득하니 그 나라와 주님의 영광 온 천하에 찬란하다.